진짜 살다 살다가 아무무가 밴당하는 이 세상이 올 줄이야. 삼이라? 이번 판은 에이피 해야 될 판인데요. 딱 이 판이 에이피를 해야 되는 판이긴 해요. 들어가서는 <laughs> 절대 이득을 볼 수 없는, 주도권 있는 라인이 그나마 top에 좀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또 이 대이 싸움 하면은 또 안 좋긴 해요. 만년서리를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가봅시다. 설마 입에 들어오겠어? 아, 얌전히 늑대 시작합시다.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와 버리네. 아, 왜 그래. 아, 여기 시작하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보여준다, 그죠? 이렇게 돌고 이렇게 깔끔. 오, 뭐야. 어떻게 땄어? 야! 아니! 아니, <laughs> 아니! 아니, 이거 에바잖아! <laughs> 아, 왜 멈춰! 오다가! 죽텔죽? <laughs>
아니, 우리 정글은 뭐하냐?
죽텔죽! 죽텔죽 자식아. 아니, 아니, 너무 무지성인데, 이 녀석? 어? 뭐야, 이 녀석은? 너는 어떤 동선을 쓰고 있는 거니? 예상 외인데? 아, 이거 저거 두꺼비까지 먹었으면은 좀 더 스무스 했는데 너무 오랜만에 쓰는 동선이라 그런지 이거 잡긴 좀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. <laughs> 야, 라인 좋다, 야. <laughs> 몇 번을 당해. 한 번 더?
아니, 라인전 좀 하자. 또라이냐?
<laughs> 아유, 꼴 좀 받으시겠어요. 어떡해. 벌써 사 데스. 아, 이렐은 샤코가 밉다. 리신도 이렐이 밉다. 한 번 더? 아니, 너무 잔인한가? 아유, 저거 어차피 돈도 안 주거든, 이제. 아, 자꾸 자연스럽게 top으로 몸이 쏠리네? 슬슬 bottom도 보긴 해야 돼. 죽나? 아, 죽었다. 코르키가 로밍을 갔네?
와씨, 살살 녹는다. 야. 일단 집을 한번 갑시다. top으로 갔네. 오, 제법. top에 dive 올 수도 있겠다. 띄워주자. 아이고, 맞았네.
제압되었습니다.
하지만 이 녀석아.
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이거 리신 골드 혼자 먹었다. 아, 이렐 오데스? 제 작품입니다. 이렐 키보드 괜찮을까요? 아이, 남의 키보드는 뭘 걱정하고 그래요. <laughs> 내 키보드 아니잖아? 미드는 갱가기가 너무 어렵다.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소라카를 뽑으면은 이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된다니까? 아이고. bottom이 상성이 안 좋아서 이게 어쩔 수가 없다. 템은 다 나왔으니까 이제부터 갱 위주로 좀 다녀봅시다. 이쯤 되면은 미드 갱이 되거든요? 야, 이 정도면은 진짜 잡을만하다. 그렇지, 이거거든요. 레오나가 여기 있어가지고 봐야 돼.
제압되었습니다. 곧 포탑 방패가
와, <laughs> 그래. 아, 이 살기 감지 녹슬지 않았어. 있을 것 같더라고. 이거 케넨 bottom에 텔 한번 타주면은 게임 터지는데. 너무 좋고. 쟤 노공이지 않나? 아, 우리 뭐야, 텔 두 개구나. 어, 야! 아니, 저걸 마녀소리. 너도 일로와. 일로와, 이 녀석아. 이? 분신 터져요. 분신. <laughs> 아니, 이거 <laughs> 소라카 때문에 분신이 안 터지네. 소라카 성능 너무 좋아도 문제네, 이거. 얘까지는 좀 무리지 않을까? <laughs> 처형 뭔데, 씨. <laughs> 어이, 소라카 좋았어. 이거 용까지 될까? 이번 용은 먹어야 되는데.
아, 오케이, 먹었지. 맞이자. <laughs> 나이스. 근데 이거 음파가 용에만 안 꽂히면 내가 유리해요. 어머, 씨. 아니, 이건 좀. <laughs> 아, 놀래라. 전령 깔고 밀어버리는 것도. 뭐야, 이 녀석. 아, 맞췄으면. 띵! 아! 공을 미리. 에! 아이씨. 야, 우리 팀 잘했다. <laughs> 나, 나 별로 한 게 없긴 해. 오호, 오호. 오호? 어? 아, 소라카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? 이 녀석이. 이 녀석이. <laughs> 야, 소라카. 오! 이게 소라카인가? 한타하면 절대 안 지겠는데? 이게 어차피 쌈이라는 샤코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. 궁 돌자마자 죽어야 되거든. 자꾸 같이 다니네. 오! <laughs> 분신을 이용해서 당구를 치다니 제법이구만. 오케이. 매년소리. 우와! 우와! 어씨, <laughs> 센 거 보소. 어, 야, 살짝 방심했어. 선생님? <laughs> 뭐지? 오, 굉장히 날카로웠지만. 오씨, 죽을 뻔했네. 아, 리신이 아까부터 너무 잼신인데? 낚시해볼까? <laughs>
개빡치냉 도대체 얼마나
뭐해?
아, 정글 차이 개지리네 십오 지지.
키운 거임?
<laughs> 어? 이거 맞아? 몇년소리. 불쌍, 불쌍하지? 아야, 변호사. 무섭지도 않다야, 쌈이라. 매년소리. 매년소리 자식아, 매년소리. 어허, 까불지 마.
열심히 분신을 때리는구나. 아, 야, 소라카 너무 좋은데? 저 워모그 가는 거 아니야, 저거? 아유, 좋아요. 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이, 좋았어. 소라카 줘야겠다. 아. <laughs> 음, 나쁘지 않았어요.